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 목요일 아침에 함께 아침 기도회로 함께 해주시기로 모여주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요. 그리고 방송으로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먼저 우리 오늘 이 아침에 함께 찬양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네, 오늘 3월 10일 목요일 아침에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우리 시편 51편 말씀입니다. 시편 51편 1절부터 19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시여, 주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나를 불쌍히 여기시며 주의 크신 자비로 내 죄의 얼룩을 지워 주소서. 나의 모든 죄악을 씻어주시며 나를 죄에서 깨끗하게 하소서. 나는 내 잘못을 인정하며 항상 내 죄를 의식하고 있습니다. 내가 오직 주에게만 범죄하여 이런 끔찍한 일을 하였습니다. 주께서 이 모든 것을 다 보셨으니 주의 말씀은 옳고 주의 심판은 정당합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었으며 우리 어머니가 나를 뵌 순간부터 죄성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주는 중심의 진실을 원하십니다. 내 마음 깊은 곳에 지혜를 가르치소서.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깨끗할 것입니다. 나를 씻기소서. 내가 눈보다 더 희게 될 것입니다. 내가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듣게 하소서. 비록 주께서 나를 꺾어 벌하셨으나 내가 기쁨을 되찾을 것입니다. 내 죄에서 주의 얼굴을 돌리시고 나의 모든 죄를 씻어주소서. 하나님이시여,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확고한 정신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나에게 주의 구원의 기쁨을 다시 주셔서 기꺼이 주께 순종하게 하소서. 그러면 내가 죄인들에게 주의 계명을 가르칠 것이며 그들이 주께 돌아올 것입니다. 하나님이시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사람을 죽인 죄에서 나를 구하소서. 내가 주의 의를 노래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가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주께서는 제사를 원치 않으십니다. 만일 주께서 원하셨다면 내가 그것을 드렸을 것입니다. 주는 불로 태워 바치는 번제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입니다. 주께서는 겸손하게 뉘우치며 회개하는 마음을 업신여기지 않을 것입니다. 시온의 주의 은혜를 베풀어 예루살렘 성을 쌓게 하소서. 그때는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실 것이므로 주의 단에 숫소를 드려 제사할 것입니다. 아멘.
예, 어느덧 3월도 3분의 1이 지나가고 있네요. 벌써 10일인데요. 이 3월에 정말 꽃도 피고 그리고 봄바람이 불고 하는 이 뭐라고 할까요? 신선한 그 봄의 기운을 느낄 그런 시기인데 우리 주변을 돌아보니까 여전히 우리들 주변에는 그런 상큼하고 신선한 이야기와 그리고 그런 봄내음을 느끼기보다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이야기, 그리고 또 너무나도 마음 아픈 이야기들로만 가득 차 있는 그런 봄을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시편 내용 그렇게 또 밝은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배경은 여기 위에도 이렇게 가로쳐서 나온 내용이 있지만 다윗이라는 그 왕이 정말 아무도 몰랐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질렀던 그 범죄를 하나님의 그 말씀을 대언하는 그 선지자를 통해서 깨달음을 주셨을 때 그때 하나님께 올렸던 그런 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다 잘 아시다시피 다윗은 한 여자를 사모하게 되는데요. 또 그 사모하게 된 그 여자가 그냥 결혼 안 한 그런 처녀가 아니었고, 그리고 어느 한 남자의 아내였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 아내를 남의 남자에게 그 결혼했던 그 여인을 사랑하게 된 거죠. 그 여인을 너무 사랑했던 나머지 그 여자를 차지하기 위해서 그 여자의 남편이었던 사람을 가장 위험하고 그리고 가장 험한 그런 전쟁터로 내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남자를 죽이게 되죠. 그래서 그 이후에 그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게 되는 그런 잘못을 저지르게 됩니다. 다윗이 이 밧세바라는 이 여인을 사랑해서 정말 자기와 자기 민족을 위해서 그렇게 목숨 걸고 싸웠던 그 우리아라는 그 장군을 죽게 내버려 두는, 또 그렇게 계략을 짜게 되는 그런 너무나도 무섭고 또 사람으로서 해야 되지 않을, 하면 안 될 그런 일을 저지르게 되죠. 그런 잘못을 저지르고 난 다음에 이 다윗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묻어가고 자연스럽게 그냥 지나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그냥 지나가게 내버려 두시진 않으셨던 것 같아요.
아시다시피 나단이라는 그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서 이 다윗의 잘못을 깨우치게 만들어주죠. 직접적으로 그 다윗에게 당신은 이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이런 죄가 있습니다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어떤 이야기를 들려줌으로 이 다윗이 자기 잘못을 깨닫게 해주었죠. 다윗이 그 이야기를 듣고 자기의 잘못을 깨달은 것, 이것도 좋은 점이라고 볼 수 있지만 또 그런 면에 대해서 또 다윗의 좋은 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어쨌든 간에 사람들이 보지 못했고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의 잘못을 넘어가려고 했는데 나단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어쩔 수 없는 사람의 모습을 또 다시 한번 보여주게 됩니다. 이 나단이라는 사람이 이 다윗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는데요. 어떤 나쁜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 이야기는 너무나도 다 잘 아시다시피 손님이 왔는데 그 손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좋은 맛 좋은 음식을 대접하는데 이 사람은 자기 것에서 그 좋은 것을 선택해서 손님을 대접한 게 아니라 주변에 아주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의 것을 취해서 강제적으로 취해서 그것으로 잡아서 손님을 대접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이 다윗의 반응은 놀라웠죠. 어떻게 그런 사람이 그런 잘못을 저지를 수 있느냐? 사람으로서 그렇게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당장 잡아와서 벌을 내려야 되겠다라고 화를 냅니다. 그러자 나단 선지자가 그 사람이 바로 당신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이 다윗이 깨우치고 또 그 깨우친 그 잘못을 하나님께 아뢰고 고백하는 그 시가 바로 오늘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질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다른 질문도 있지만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질문이 그거였던 것 같아요. 네가 뭘 잘못했는지 아느냐? 그 잘못이 무엇인지 이야기해봐라 라는 이 질문이에요. 물론 그 잘못을 내가 깨우치고 그리고 또 그 잘못한 걸 안다면 그걸 이야기할 수 있지만 또 막상 또 그 잘못을 안다고 해도 그 이야기를 꺼내는 게 그렇게 쉽지 않은, 대단한 용기가 필요하다는 걸 저는 많이 느끼게 됩니다. 제가 부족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그렇게 고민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내가 뭔 잘못을 했을 때 그것을 이야기하는 걸까 불안한 마음, 그리고 또 정말 당당하게 용기 있게 내가 이런 면에 잘못되었고 그리고 이런 것이 정말 저의 죄까지는 아니더라도 뉘우쳐야 될 부분입니다 라고 용기 있게 말할 그런 용기 있는 사람이다라고 당당하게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다윗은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 선지자를 통해서 이야기하는 그 이야기가 자기를 향한 이야기라고 했을 때 다윗이 보였던 그 반응, 그 반응이 바로 오늘 우리가 묵상해야 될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삶 가운데에 나 혼자만 알고 있는 그런 잘못들, 그리고 누군가는 알고 있지만 그걸 같이 묻어서 조용히 지나가려고 하는 그런 잘못도 있지 않으십니까? 그러나 혹여나 그 잘못을 묻어가고 그리고 나만 알고 있어서 조용히 지나가려고 하는 그 상황 속에서 어느 때 그리고 또 누군가를 통해서 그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셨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그거는 뭐 지금 당장 어떻게 나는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막상 그 상황에 부딪혔을 때는 여러분들이나 저나 어떤 반응을 보일지는 장담은 못하겠죠. 하지만 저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렇게는 한번 마음을 붙잡아 봅니다. 저의 잘못을 깨닫거나 그리고 저의 잘못을 알게 해주거나 그리고 또 저의 잘못을 누군가가 그리고 하나님이나 누군가를 통해서 깨우치게 해준다면 당당하게 용기 있게 그 잘못을 인정하고 시인하고 그리고 그 잘못을 회개하는, 고백하는 그런 용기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싶습니다. 여태까지는 오히려 그 반대의 모습을 보였던 것이 더 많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누군가가 그런 비슷한 이야기를 할 때는 뜨끔한 마음이 있었고요. 그리고 비슷한 내용의 이야기를 드릴 때마다 저는 그런 잘못을 하지 않은 듯한 그런 반응을 보인 적도 있고요. 그리고 직설적으로 누군가에게 너는 그런 잘못이 없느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뻔뻔하게 거짓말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다윗은 정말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 또 본받아야 될 점도 있고 또 우리가 교훈 삼아야 될 점도 있지만 오늘 이 고백의 시를 통해서 다윗의 그 모습을 볼 때에 정말 우리에게 따끔하게 그 잘못을 깨우쳐 주실 때 이 다윗이 보였던 이 반응을 저희들도 용기 있게 이런 반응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묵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 지내면서 나에게 어떠한 느낌이 그리고 어떤 깨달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것이 혹여나 남들에게 정말 부끄러운 모습일 수도 있고 내 자신이 여태껏 감춰왔던 그런 부족한 모습이라고 할지라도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그리고 또 누군가에게 그 잘못을 고백할 수 있는 용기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해보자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제 자신이 먼저 그렇게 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더불어서 여러분들에게 같이 그런 용기를 있는 사람으로 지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던져보고 싶습니다. 다윗이 정말 누구에게도 이야기할 수 없는 그런 부끄럽고 그리고 너무나도 부족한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숨기기보다는 부정하고 부인하기보다는 순수히 그걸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더 이상 그런 모습으로 지내지 않겠다고 고백하는 이 모습이 바로 오늘 저희들이 가져야 될 모습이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어떤 깨우침을 주실지 모르겠지만 그 가운데에 나의 부족함이 드러날 때에도 용기 있게 그 모습을 순수하게 인정하고 그 나약함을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함께 기도하실 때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부족하고 연약하고 부끄러운 모습이 보여질지라도 그 모습을 숨기기보다는 부인하고 부정하기보다는 용기 있게 그 모습이 바로 저의 모습입니다 라고 용기 있게 인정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에게 용기를 달라고, 그런 용기 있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고백 속에 그런 부족한 자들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고 품어주시고 그리고 언제나 함께해 주신다는 그 사실을 느낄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요. 여러분들 각자 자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윗이 그렇게 크게 잘못을 저지른 그 부분을 인지하게 될 때 보였던 그 반응을 보면서 그 다윗의 용기를 저 자신도 그런 용기를 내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숨기기보다는, 부정하고 부인하기보다는 그 부족한 모습을 고백하면서 그 부족하기에 하나님께서 더욱더 나를 품어주시고 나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고 나를 안아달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하루로 오늘 하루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